자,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제가 기마 후수를 잡았습니다. 기마부터 올라왔어요. 면상장기? 자, 지금은 면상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포가 차를 한번 씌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올라가서 선수로 한번 걸어볼게요. 붙였네요. 면상장기네요. 근데 면상장기도 굉장히 튼튼해요. 일단 뒤로 갈게요. 자, 이렇게 넘어가고 포를 뒤로 빼려고 하는 건지 이쪽으로 올려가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은 이 자리 왔다가 뭐 뒤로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밀어보고. 일 회 클랜 분들 잘 두시는 분들 많죠. 양기마 잘 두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보면은 지금 클랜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일 위의 클랜하고 그 신풍 그 두 클랜은 그 클랜 달고 장도 돌리는 분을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다른 클랜 같은 경우에는 저희 클랜도 마찬가지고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막 장도 돌리고 부분 돌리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은, 은연 중에. 근데 제가 여태까지 일 위의 클랜하고 신풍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네요. 중포장기다. 일단은 올립시다. 여기를 올릴 수가 없죠. 올리면 잡고 막아 나왔을 때 포한테 얘가 잡히니까. 다음 수에 제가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양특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상대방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 만약에 얘를 이렇게 붙인다. 지금 여기 씌우는 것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쪽 포가 넘어가서 이 말을 걸고 마가 피하거나 하면 상으로 얘를 때리고 포가 얘를 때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요 자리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마달라고. 요 자리가 아닌. 근데 솔직히 뭐 요 자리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밀고 밀었을 때 자꾸 마가 나오기가 좀 불안불안하거든요. 형태가. 자기 점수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때리겠습니다. 얘를 쳐갖고 장군 치고 포가 얘를 잡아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여기를 일단 잡을게요. 자, 여전히 상으로 이거 때리고 포가 상 때리는 수 살아있고요. 장군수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장군수가 살아있다는 거죠.
자, 올립니다. 차가 같이 올라올까요? 자, 제가 지금 밀면 어떻게 되죠? 뭐 얘가 잡던 뭐가 잡던 잡았을 때 들어 올리면 포가 때려서 선장, 차가 지키면은 장군의 외통, 포가 오면은 차가 이것까지 하나 더 잡을 수 있다. 약간 그런 거거든요. 가봅시다. 자, 잡아주고요. 잡으면 손해가 더 발생하니까 안 잡고, 안 잡고 어떻게 해야 되죠? 상을 먼저 뒤로 빼나요? 아, 그냥 그렇게. 아, 근데 상대분 상도 여기 뜰 수 있네요. 저도 상이 여기 뜰 수 있는데 상대분도 뜰 수 있네. 아하, 뭔가 조금 아쉽네요. 이거는 이제 서로 대밖에 안 되거든요. 상을 띄우면은 차가 막으면 제가 포로 상을 때리니까 상대도 같이, 같이 뜰 거란 말이에요. 때리면 상대도 때린다. 잡으면 상대도 이제 뭐 상으로 잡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대가 될 겁니다. 자, 이러면은 어떻게 해야죠? 자, 포달락에서 차가 지키게끔 유도하고, 그럼 이게 누가 유리한 거예요? 똑같이 남았네요. 근데 저는 이제 포, 상대는 이제 포가 있는 거고 저는 마하고 조리 하나 더 있는 거죠. 자, 붙이고. 근데 상대분 포가 지금 중포라서 포의 힘이 좀 떨어집니다. 조를 땡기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차가 여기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졸 땡기겠다 이거죠. 덤싸움이에요. 덤싸움. 기물 개수가 줄어들수록 덤 빼기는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자, 저도 조를 좀 중앙으로 모아줄게요. 음, 포가 마 궁을 내리거나 이제 포가 이걸 때릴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인데, 자, 상 떠서 마 걸고 사 한번 걸어볼게요. 뭐 말을 살려야겠죠. 차라리 저는 차가 이 자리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이 자리. 자, 일단은 때리고 사가 잡으면 또 장군 치니까 차가 아니면 궁이, 저도 이제 궁수비 할 거예요. 자, 궁수비. 일단은 상대분이 이제 사가 하나기 때문에 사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 양차로 막 장군 같은 거 치자가면 좀 불편할 겁니다. 포가 중포라서. 지금 포가 하나인데 중포에 있으면 굉장히 안 좋아요. 자, 붙이고. 지금 이거는 대차할 수밖에 없죠. 상이 빠져나가는 것도 이 장군 치는 수 때문에 어차피 대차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지켜요? 자, 중앙 이거 밀 수 있다. 그런 겁니다. 당겨주고. 자, 아직은 뭐 중앙이 뚫리진 않을 것 같고요. 당겨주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장을 볼 건데 포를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지금 제 차가 갈 데가 없죠? 제 차가 갈 데가 없습니다. 설령 포가 이 자리에 왔다가 이렇게 빠져도 제 차가 갈 데가 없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저 차가 죽었는데? 차를 살리려면요, 이거는 무조건 지금 살을 올려야 돼요. 살을 올려야지만 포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마, 멱이 막혔을 때 차가 쭉 빠져야죠. 그럼 포가 선수를 못 잡잖아요. 이렇게 해야지만 차가 사는 거예요. 지금 차가 오도 가도 못해요. 갇혀 있어서. 그러니까 포가 이렇게 올라타면은 마, 멱이 막히니까 그때 옆으로 빠지는 거죠. 포가 빠지면서 선수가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야지만 지금 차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상대분이 보는 수는 포가 요 자리나 요 자리 갔다가 옆으로 넘어오겠다, 이 소리예요. 지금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지금 상대분은 요 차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이 차가 지금 부동에 걸려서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상대분은 지금 포로 계속 요 차를 잡아내려고 지금 수를 내고 계십니다. 마가 이 자리에 올라가면 얘 이렇게 붙이면은 제가 마가 여기 가서 마대하자 가니까 마가 올라가면 얘를 이렇게 붙여야 된다는 소리예요. 찾았기, 상대분은 찾아보려고 하는 거네. 이제는 포가 이 밑으로 오겠네요. 차가 포 멱을 막는다. 그럼 포가 이렇게 올라타죠. 그러면 더 위험해지죠. 포가 이렇게 가면서 바로 차 걸면서 바로 옆으로 도니까. 지금 점수, 기물 점수가 동점이에요. 얘를 지금 공짜로 주고 마가 들어가기에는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 밀었을 때 마가 잡게, 잡을 것 같은데. 점수가 여유가 있으면은 뭐 병 하나 희생해갖고 이 차, 차를 좀 살릴 수 있는데 지금 점수가 동점이잖아요. 덤점수밖에 없고. 어, 저는 이 차가 갇힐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차가 갇혀버렸어요.
다시 왔네요. 다시 포가 여기 가겠다. 와, 그럼 뭐 다시 들어갈 수밖에 없죠. 어, 이, 이 차가 <laughs> 잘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 굉장히 불편하네. 근데 상대분도 지금 이 차, 상, 차 여기 세 개가 일렬로 부동이에요. 이 옆으로 하나라도 빠지면 차가 먹고 들어가니까 상대분도 그 점에서는 좋지 않을 거란 말이죠. 여기서 한 번 더 밀 수는 없어요. 더 밀면은 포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차가 피하면 포가 얘를 잡죠. 더 밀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더 밀 수는 없고. 그쵸? 지금 당장 제 이 차를 잡을 만한 방법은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야죠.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야 되는 그림이고. 일단 상대분도 답답한 게 지금 상대분도 차가 빠질 수가 없어요. 차가 빠지면 이제 면상이 잡히는 거라서. 자, 싸움 붙입니다. 잡, 잡을 수 없죠? 잡으면 막아 들어가는 순간 여기가 이제 흔들리는 거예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잡으면 집니다. 못 잡아요. 그쵸? 잡으면 지니까. 못 잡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고. 자, 이제는 이 차를 제가 해소를 할 거예요. 자, 밀어버립니다. 차가 잡으면 이제 면상 잡히는 거고, 차가 피할 자리는 한 칸밖에 없어요. 근데 차 한 칸 피하면 밀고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마하고 차가 또 걸리죠. 장군 쳤을 때 살을 다 대야 되는데 제가 요 자리 붙으면요, 상대분이 포하고 말을 살리려면 포가 이렇게 올라타야 돼요. 이렇게 올라타야 돼요. 별론가? 올라타면? 괜히 올라타면 상대분 포 자리 잡을 것 같아서 안 올라탑니다. 요 자리 가면 포하고 마 걸리는 것 같지만 포가 이렇게 올라가요. 차가 지켜주니까. 뭐 장군 쳐갖고 사 내린다고 해도 제 뒷기물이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막아나갈 생각입니다. 자, 상대분 포 뒤로 빠질 수 있고요. 이 상태로 가만히 두면 차가 요렇게 왔다가 장군 칠 수 있어요. 자, 먼저 달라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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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차가 여기서 마, 이쪽으로 마달라 가겠는데요. 이쪽으로 빠지면은 제가 장군 치고 사 내렸을 때 마가 들어가면 뭐 장군 치고 사 내렸을 때 딜 수 없으니까 결국엔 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 오면요. 자, 이거는 장군 치고 들어가면은 어쩔 수 없이 상대분 장군 치는 거는 제가 그냥 사만 다듬으면 그만이에요. 뭐 차가 빠지면서 장군은 궁 올라가면 되니까 이건 무조건 포가 이 밑으로 빠져야 돼요. 그쵸? 별로 유효타가 없네요. 차가 뒤에 가서 말을 묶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묶는 거는 뭐 마가 빠져갖고 대차 신청하면서 풀 수 있어서 묶이는 자리는 아닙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묶이는 자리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 묶었다고 해도 이 말을 잡으려면 이 마가 이제 뒤로 와서 뭐 이런 자리 가야 되는데 마가 뒤로 빠지는 순간 제가 마가 이렇게 들어가 버려요. 대차 안 하면은 잡히니까. 이래놓고 궁투나요? 궁 틀고 궁 틀었을 때 포장수 있으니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못 잡죠. 차가 죽으니까. 차가 못 잡죠. 살을 다듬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밀겠다는 거예요. 밀겠다. 졸로 잡으면 장군이다 이거죠. 미는 수에 아 먼저 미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요? 자, 잡아주면 상대분이 차가 말을 잡아야겠죠. 밀 수 있다. 저는 지금 포가 오기 전에 먼저 미는 수가 어땠나 싶어요. 그러면 마하고 졸이 걸리죠. 마가 이렇게 빠져갖고 지킨다. 그럼 한 번 더 밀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집니다. 장기. 제가 복귀해 드릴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상대분이 수순만 바꿨더라면 상대분이 이길 수 있는 장기였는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미는 수가 있네요. 지금도 마가 죽겠는데. 자, 요것도 실수죠. 자, 올렸을 때 미는 수 어떠, 어땠을까요? 미는 수. 밀면 어떻게 해요? 마가 피하거나 그러면 여기를 치고 들어올 건데 밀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이럴 때는 누가 더 빠를까요? 이럴 때는 장군을 칩니다. 올라가야죠. 먼저 장군을 칩니다. 사로 못 잡고 궁으로 잡으면 요 장군에 외통당하죠. 그러면 궁이 피할 자리가 옆자리밖에 없어요. 옆자리밖에 없어요. 그때 장군 치면요. 장군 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요. 장군 쳤을 때 올라가면 집니다. 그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로 맞고 얘로 맞고 차가 잡으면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고 올라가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졸로 잡았을 때 잡으면 외통당하니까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 이러면 이 중앙에 외통수, 여기 외통수 두 개 걸려 있으니까 상대분 차가 내려가야죠. 그죠? 그러면 여기 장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막아야죠. 그러면 요 장군의 외통수. 아, 이거는 제가 조금 더 빨랐네요. 자, 그러면 아까 상대분 제가 이제 아쉽다고 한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상대분은 포가 먼저 넘어왔어요. 포가 먼저 넘어올 게 아니고 어차피 여기는 부동 걸려 있잖아요. 먼저 찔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에 먼저 찔렀으면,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요, 포장에 차가 죽죠. 그러면 찔렀을 때 마가 다르게 피하면은 여기를 또 치고 들어오니까 저는 여기 묶여 있잖아요. 안 좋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보통은 마가 이렇게 빠져갖고 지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걸로 잡으면 마가 잡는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잡으면 어, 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포장에 차가 죽는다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만약에 궁이라도 틀면은 똑같습니다. 잡아요. 올라오면은 포장에 차가 죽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밀고 빨, 빠졌을 때 들어왔을 때 이때는 어쩔 수 없이 제가 막아 들어가서 대신청을 해야 됩니다. 대신청. 대신청. 근데 대신청하면은 대차를 하는 게 아니고 먼저 장군을 쳐요. 그럼 사로 못 잡죠. 그럼 궁으로 잡아야죠. 이때 대차하고 마가 잡았을 때 포장을 쳤으면 이 마가 또 잡힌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결론은 상대분이 포가 먼저 들어오셨는데 포가 들어오는 것보다 얘를 찌르고 먼저 들어왔다면 이 장기는 제가 지는 장기입니다. 먼저 찔렀으면은 이거는 제가 지는 장기예요. 아까 여기가 이제 기회가 한 번 있었어요. 상대분한테. 자, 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